번째 리포트는 이제 최영규 기자님이 준비를 해주셨는데, 중부대, 그러니까 여기 대전에 캠퍼스가 있죠.
음. 네. 네. 네, 예.
그리고 경기도 고양에도 중부대 캠퍼스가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예.
그래서 이 중부대와 심상정 전, 이제는 전 의원이죠.
음. 그쵸.
심상정 전 의원이 굉장히 끈끈한 관계를 오랫동안 맺어왔었는데 이 내용을 취재하신 거죠?
예. 예, 맞습니다. 그 중부대학교하고 심상정 의원 간의 관계를 좀 이해를 하려면은, 이게 심상정 의원이 경기도 고양시의 지역구를 둔 국회의원이잖아요. 전 의원이신데, 사실 중부대의 시작은 대전 바로 옆에 있는 충남 금산에 위치해 있습니다. 근데 이제 금산에 있는 중부대가 경기도 고양시로 제2 캠퍼스를 만들려고 이렇게 2000년도 초반부터 계획을 세웠다가 2013년도에 그 첫 삽을 뜹니다. 근데 그 당시에 심상정 의원이 고양시 지역구 재선 의원이었거든요.
네.
그래서 고양 캠퍼스 만드는데 굉장히 많이 도움을 줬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두 사람의 인연이 시작된 거죠.
네. 당연히 해당 지역구 의원이니까 자기 지역의 대학에 들어올 때 이런저런 그 의원으로서 도와줄 부분이 있으면 그건 또 지역의 민원이니까 해결해주고 도와주는 거는 문제가 없는데, 이 관계가 깊어지면서 굉장히 좀 부적절하고 불법이라고 볼 수 있는 행위들도 아마 행해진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네.
그러면 일단 먼저 최영규 기자의 첫 번째 리포트 보시고 계속 이야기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충남 금산에 위치한 중부대학교가 제2캠퍼스를 짓겠다고 경기도 고양시에서 기공식을 연 것은 지난 2013년 9월. 이 자리에는 중부대 이보현 설립자와 임동호 총장, 김문수 경기도지사, 심상정 국회의원 등이 참석했습니다. 심상정 의원은 당시 고양시 지역구 재선 의원으로서 고양시가 교육 중심 도시로 발돋움하는 데 힘이 되는 고양 캠퍼스 개교를 김문수 지사와 함께 도왔습니다. 또한 심 의원은 2015년 3월 개교를 앞둔 시점에 벌어진 금산 캠퍼스 학생들의 이전 혼선 문제와 관련해 금산군이 지역구인 이인제 의원을 설득해 고양 캠퍼스 개교에 큰 도움을 줬습니다. 심 의원은 개교한 지 2년이 지나도록 학교로 통하는 왕복 2차선 도로에 인도가 없어 통학에 불편을 겪는 학생들을 위해 정부로부터 사업비를 따왔습니다.
저희가 그 올라가는데 길이 좁아요.
네.
좁아서 인도가 없어.
네.
근데 그 지금 인도가 좀 이렇게 한 몇십 미터가 나 있거든.
네.
근데 그때 뭐 그 예산이 뭐 한 20, 뭐 10몇 억인가 뭐 어쩌고저쩌고 뭐 있었던 것 같아. 뭐 그거 했다고 뭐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
네.
중부대에 대한 심 의원의 지원은 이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정부의 부실대학 딱지였던 재정지원 제한대학 해제에도 큰 도움을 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중부대는 2011년 정부 재정지원 사업의 신청 자격이 제한되는 재정지원 제한대학 리스트에 올라 사실상 퇴출 1순위 대학이었습니다. 하지만 2017년 교육부와 한국교육개발원이 주관한 대학 구조개혁평가에서 좋은 점수를 받아 재정지원 제한 대상을 완전히 벗어나게 됐습니다. 이 같은 사실은 심의원의 현 중부대 이정열 총장의 취임식 인사말에 잘 나와 있습니다.
교육부 평가 등급 문제 등 어려움을 이겨내는 과정에서 저도 힘껏 중부대 발전을 위해서 지원을 했습니다. 이제는 정부의 일반 재정 지원 대학으로 선정돼서 재정 지원을 받는 것은 물론이고.
이런 심의원에게 중부대 교직원들은 2017년부터 2020년까지 4년간 정치 후원금을 냈습니다. 후원을 한 교직원은 100여 명으로 매해 최소 10만 원에서 30만 원을 후원했습니다. 문제는 이런 후원이 유모 전 이사장의 지시로 이루어졌다는 것입니다. 방법 또한 급여나 보직 수당에서 일괄 빠져나가는 일명 쪼개기 방식으로 진행됐습니다. 후원자의 주소가 모두 중부대학교로 같았고 일괄적으로 후원 서류를 작성하다 보니 잘못 기입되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이로 인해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정치후원금센터에 검색을 해도 기부 내역이 확인되지 않아 세금 환급을 받지 못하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옛날에 심상정 그 후원금 비슷하게 해가지고 왜 10만 원씩 내는 뭐 이런 거 있잖아.
네. 네.
그런 거를 이렇게 하라고 교수들한테 이렇게 서로 학과 통해서 이렇게 하고 그런 적은 있었지. 그때 난 그 연말정산 받지도 못했지. 그게 어떻게 저기를 못 받아가지고. 아, 그때 내가 그 영수증을 못 받았었어. 그때 어떻게 해가지고 시간이 늦어가지고 못 냈지.
이뿐만이 아니라 유모 전 이사장이 대선 직전인 2017년 4월 심의원에게 정치자금을 건넸다는 정황도 포착됐습니다. 불법 정치자금 후원뿐 아니라 심상정 전 수석보좌관 아들의 특혜 채용까지 이루어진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중부대는 보좌관의 아들을 산학협력단 인턴으로 채용한 뒤 1년 만에 정규직으로 채용했습니다. 인사위원회도 거치지 않고 규정을 위반하면서까지 정규직으로 특혜 채용된 것이 2021년 교육부 종합감사에서 적발됐습니다. 하지만 보좌관 아들 특혜 채용과 이를 주도한 유모 전 이사장의 측근 비리 등을 문제 제기한 산학협력단 직원들은 오히려 계약 해지를 당하거나 정규직으로 전환되지 못해 퇴사하게 됐습니다. 이에 대해 중부대학교는 다음과 같이 해명했습니다.
그 정치 후원 관련해서는 뭐 교원분들 같은 경우에는 다 본인들 뭐 스스로의 결정에 의해서 한 것으로 알고 있거든요. 뭐 경찰 조사에도 이렇게 답변을 한 것으로 알고 있고, 급여 이체 부분은 제가 알기로는 뭐 직원분들인데 그때 당시에 그 회계 하셨던 처장님이 이제 뭐 관련된 급여 이체로 개인 동의를 얻어서 한 것으로.
예.
아니, 그 인사위원회가 김 선생뿐만 아니라 채용 과정에서 뭐 다른 직원에도 인사위원회 거치지 않은 케이스가 있기 때문에 그에 대해서 기관 경고에서 나중에 우리가 이의 제기를 해서 주의가 된 거지, 그 김 선생을 특정해서 한 거 아니에요.
네. 예. 예. 중부대 불법 정치 후원금과 보좌관 아들 특혜 채용 의혹이 제기된 지 4년이 지났지만 아직까지 사법당국의 수사는 마무리되지 않고 있습니다. 굿모닝 충청 최영규입니다.
예, 리포트 잘 봤습니다.
네.
일단 지금 가장 이 리포트 내용 중에 핵심이고 저도 이제 관심이 가는 게 중부대에서 심상정 전 의원에게 정치자금을 교직원들이 후원을 했는데 지금 내용을 보면 이게 사실상 내용상 지금 불법 혐의가 짙게 보입니다.
네. 네. 네.
예, 이게 어떻게 된 겁니까?
그렇죠. 예. 사실 그 심상정 의원이 그 중부대 고양 캠퍼스를 개교하면서 도와준 거는 굉장히 많습니다. 중부대 입장에서는 그 부분에 대해서 되게 감사하겠죠. 근데 이제 그런 감사한 면을 교직원들이 자발적인 의미에서 후원을 한다든가 이렇게 하면은 아무런 문제가 되지를 않는데, 문제는 그 후원금을 유모 전 이사장이 당시 이제 이사장이었는데 이사장이 교직원들한테 지시를 했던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 지시한 걸 안 따를 수가 없는 거죠.
예.
문제는.
예, 예.
예.
근데 이제 지시를 한 것도 그렇고 또 하나 제가 보니까 지금 문제가 될 만한 소지가 있는 게 지금 학교의 반론은 보면 자발적 후원이었다 이렇게 교직원이 얘기를 했는데 자발적 후원이라면
네. 네, 예. 그렇죠. 직접 해야죠.
본인이 직접 심상정 의원한테 후원을 하면 되는데 학교 측에서 월급에서 지금 일괄 공제, 뭐 10만 원, 20만 원, 30만 원 정도로 일괄 공제.
네.
그러니까 취재한 내용을 보면 아마 보직 교수들은 뭐 30만 원까지도 떼고, 예, 그냥 일반 교직원은 또 뭐 한 10만 원에서 떼기도 하고 이렇게 했다라고 하는데 이걸 자발적 후원금을 왜 학교가 나서서 이 업무를 하는지 이것도 참 이상합니다.
네, 예. 그렇죠.
예.
사실 지금 이게 개인이 하는 건 당연한데 우리나라 정치자금법을 보면 법인이나 이렇게 단체가 후원을 하는 건 법으로 금지가 돼 있습니다.
이른바 쪼개기 후원이죠.
예, 쪼개기 후원.
예, 예.
이 뭐 뉴스에서도 굉장히 많이 이제 보도가 됐는데 이런 경우에는 왜 일어나냐면 제가 봤을 때 중부대의 경영 구조를 좀 알 필요가 있어요.
네.
중부대학교는 이제 저희들이 오랫동안 취재한 바로는 대표적인 이제 족벌사인데
그렇죠. 예, 예.
설립자가 맨 처음에 이제 리포트에도 보셨지만 이보현 설립자가 열심히 이제 중부대학교를 설립을 했습니다. 맨 처음에 신학대학을 그걸로 이제 중부대학교로 이제 받아들여 가지고 바꿨는데, 근데 이제 설립자가 돌아가시자 그 이제 아내죠. 유모 전 이사장에게 이사장 자리를 물려줍니다. 그리고 그 물려준 다음에 큰아들이 그 당시 부총장, 지금은 현 총장입니다.
예.
큰아들이 현 총장, 그리고 작은 아들은 행정부처장을 지금 현재 하고 있고, 그리고 딸, 그러니까 이남 일녀인데 딸 같은 경우는 이제 지금 현재 법인 이사를 하고 있거든요. 그러면 엄마가 이사장, 그리고 딸이 이사, 그리고 아들이 총장, 그 다음에 작은 아들이 행정부처장.
총장. 예.
이렇게 학교의 모든 권력이라고 하면 권력을 다 잡고 있는데 그 이사장의 한마디가 교직원들한테는 어떻게 느껴지겠어요?
예.
곧 뭐 이거는 뭐 이사장의 말은 법이다라고 밖에 느껴질 수 없잖아요. 그러면은 야, 심상정 의원이 우리 학교를 위해서 이렇게 많이 도와줬는데 좀 너네들 어차피 1년에 10만 원 정도는 세금 환급도 되니까 도와줘라 라고 얘기해서 그쪽에서 이제 월급에서 떼가면 이거를 문제 삼기가 쉽지 않다는 거죠.
네. 이게 저희가 이 심상정 전 의원에게 중부대에서 어떤 불법으로 보이는 정치 후원금이 갔다는 내용을 그냥 일방적으로 전해드리는 게 아니라 이제 나름대로 취재를 통해서 이런 의혹을 제기하는 건데요.
음, 음, 음. 그렇죠. 음,
지금 보면 최 기자님이 취재하신 걸 보면 이제 중부대 안에 내부 제보자도 있고 또 다양한 자료를 보면 지금 녹음 파일 그리고 이제 뭐 문자 메시지 내역 같은 것들도 있는데 한번 이런 그 자료들, 구체적인 어떻게 보면 증거에 가까운 자료들인데 좀 설명을 해주시죠.
음. 네, 네, 음, 예, 예. 음. 저희가 이제 리포트에 나왔던 것 중에 2020년도에 20만 원을 후원한 게 이렇게 리포트에 잠깐 나왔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예, 영수증에.
예.
이제 그 말은 뭐냐면 이게 2020년 4월, 3월까지 쪼개기 후원이 계속 이루어졌다는 얘기거든요. 근데 이걸 한번 이렇게 하면 계속 2017년 이제 개교를 도왔던 그때가 2015년인데 2017년이 중요한 해입니다.
대선이 있었죠.
예.
예.
심상정 의원이 정의당 대표로 대선을 나갔잖아요. 2017년에. 그래서 대선 후보들한테는 굉장히 그때 정치자금이 많이 필요했고, 그래서 이제 후원금을 모으는 과정에서 이렇게 전 이사장이 이제 강제적으로 얘기를 했다는 건데, 그래서 이제 있었고, 또 하나는 이렇게 쪼개기 후원 말고 저희 제보자 중에 하나였던 아까 문자 메시지 있었잖아요.
예, 예.
그거는 전 이사장과 그분과의 문자 메시지를 캡처한 건데, 직접 이사장이 내가 심상정 의원을 만나서 정치 후원금을 전달하겠다라고 본인이 쓴 겁니다.
그러니까 그 문자 메시지를 받은 사람이 이제 중부대의 한 뭐 직원 내지는 교수였던 사람인 거죠.
예. 그렇죠. 예.
그러니까 어떤 이사장, 그 당시 이제 이사장한테 뭐 보고할 일이 있어.
네.
보고하는 와중에 아마 지금 바쁘니까 나중에 얘기하자라고 그러면서 나 지금 심상정 전 의원 보좌관 만나서 그 정치자금 주러 간다.
네. 음. 음. 예.
이게 현금으로 줬다는 얘기 아닙니까?
예. 아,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이게 현금이라는 것이 사실 정치 후원금이라면은 이게 통장으로 이체를 하고, 그래서 명확한 근거가 남고 그걸 가지고 또 세금 환급도 받고 이런 게 일반적인 상황 아닙니까? 근데 정치 후원금을 현금으로 들고 갔다는 것 자체가 이상한 거죠.
예. 이상하죠. 예. 그리고 이게 또 개인이 개인 돈을 후원하는 거면은 또 그렇다 칠 수 있는데 지금 저희가 제보받은 거에 따르면 이 돈 자체도 중부대 교직원들한테 각출한 돈으로 추정이 되죠.
네.
예.
거기까지는 이제 추정만 하고 이제 정확히는 알 수는 없는데, 그래서 아무튼 현금을 들고 가서 후원을 했다는 거, 이거 상당히 문제가 됐는데, 이거를 또 이제 국가수사본부가 이게 조사를 좀 했습니다.
예, 예, 예. 예, 그쵸. 예. 그 관련 내용은 이제 국가수사본부 관련 내용은 나중에 제가 이제 리포트에서 전해드리도록 하고요.
예. 네. 예.
그 다음에 이제 정치후원금 문제가 있고 또 하나가 심상정 전 의원의 보좌관 아들이 중부대 직원으로 채용이 되는데 이게 이제 특혜 채용이어서 또 문제가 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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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보통 이제 의원들이 이제 지역구를 챙길 때 의원들은 바쁘기 때문에 실제적으로 지역구를 챙기는 거는 지역보좌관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중부대의 그 민원이 지역 보좌관한테 통해서 의원한테 갔을 겁니다.
예.
그러니 지역 수석보좌관, 지금 나오는 김모 수석보좌관 얘기인데, 당시 지역 수석보좌관이 굉장히 많은 민원을 통해서 의원한테 갔을 겁니다. 그래서 이제 중부대 입장에서는 그 수석보좌관이 중요한 인물이었겠죠. 근데 그 수석보좌관의 아들을 중부대에 넣어달라고 인사청탁을 한 겁니다.
예, 예.
그래서 그 입장에서는 이제 중부대는 그거를 들으면 당연히 들어주겠죠. 근데 문제는 그 취업을 할 때 취업 규칙들이 있고 뭐 이런 게 있는데 이 보좌관의 아들을 취업할 때는 그 취업 규칙들이 완전히 무력화됐어요.
예. 일단 학점이 3.0 이상이어야 되는데 이걸 바꾸죠?
네.
<laughs> 규칙을.
네.
예. 채용 규칙을 바꿉니다. 예. 설명해 주시죠.
그러니까 3.0, 보통 이제 3.0이라면은 예, 이 정도면은 대학에서 수업을 어느 정도 했고, 그리고 우리 업무를 하는 데에서 충분히 능력을 발휘할 수 있다라고 해서 그 전부터 사람을 뽑을 때 학점은 3.0 이상이어야 된다라는 규칙이 있었어요. 근데 이 보좌관의 아들을 뽑을 때는 이 규칙이 바뀝니다.
예.
확 내려가요.
예, 예.
1.5인가요? 1.0대인가로 확 내려가요.
예.
그리고 또 이것뿐만 아니라 완전히 이제 맞춤형으로 했기 때문에, 왜냐면 그 친구의 이제 저도 이제 취재 과정에서 이제 봤는데 그 친구의 성적이 2점 몇이었어요.
예, 예.
되게 낮더라고.
3.0이 안 된 거죠.
예. 그러니까 이제 그거를 맞추기 위해서 내린 거고, 기준을. 또 하나는 이 고양시에 사는 사람이었는데 이 아들이 고향에 거주하는 사람한테는 우대 점수를 준다라고 이걸 바꾼 거예요.
그러니까 없던 조항을 새로 넣었는데 그게 고양시 거주자면 예, 가산점을 주겠다라고 한 건데 지금 보좌관 아들이
네. 네. 네.
고양시에 예.
고양시에 있죠. 학점이 높지 않은데 그 커트라인을 낮춰서 들어갈 수도 있죠. 그러니까 일석이조로 이 친구가 당선될 가능성이 아주 높죠.
예. 그래서 채용이 됐는데 채용이 된 것도 지금 보면 과정을 들어보면 코미디인데 채용이 되고 1년 만에 이분이 그러니까는 이게 이제 인턴 비정규직이었는데 1년 만에 정규직 직원이 되지 않습니까?
네. 네.
그 과정도 되게 코미디예요.
예. 그러니까요. 이게 비정규직이 정규직이 되려면 23개월을 일을 하고 23개월째에 그 인사위원회를 열어서 평가를 해서 정규직으로 올릴 건지 말 건지 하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2년을 1년 11개월을 채워야 정규직이 될 수 있는 자격이 생기는 거죠.
네.
예.
근데 이제 자격도 안 되는데 1년 만에 정규직으로 된 거예요. 근데 이제 더 이상한 건 인사위원회가 열리지 않았습니다, 이때.
예, 예.
그런데도 정규직이 된 거예요.
예, 예.
그러니까 이거는 아무리 이 친구가 능력이 뛰어나다라고 뭐 이제 물론 이제 들어올 때는 어떻더라도 그 안에서 본인이 굉장히 많은 노력을 해서 실적을 냈다고 하더라도, 그렇게 감안하더라도 이 친구가 여러 가지 인사 규칙들을 무시하면서까지 된 거는 이거는 특혜로밖에 볼 수가 없는 그런 거죠.
근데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한 명을 채용을 했으면 그걸로 끝나면 좋은데 이게 이 사람을 뽑기 위해서 없는 TO를 만들다 보니까 기존에 있던 직원들이 지금 불이익을 당했죠.
예. 네.
예.
그러니까 이 부분은 그러니까 인사라는 게 굉장히 공정을 해야 되잖아요. 근데 안에 들어와서도 일을 그렇게 열심히 했던 거는 아닌 것 같아요.
예.
문제를 좀 일으켰었고, 그리고 모든 규칙들을 무시해가면서 인사를 펼치니까 안에 있었던 직원들이 당연히 불만을 쌓였겠죠. 그 불만을 산학협력단에 있는 부단장한테 얘기를 합니다.
예.
그리고 그 위에도 보고를 하고요.
기존 직원들이요.
예.
예.
근데 이제 분명히 잘못된 걸 바로 잡으려고 해서 보고를 했는데 그 뒤로 계속 불이익이 내려오는 거예요.
예, 예.
그래서 비정규직 같은 경우는 정규직이 채용되기 직전에 이제 이게 이제 인사위원회에서 넘어가지 못하고, 그리고 계약직 같은 경우는 뭐 여러 가지 그 뒤로 이제 회사 내의 분위기가 굉장히 삭막해져서 자기가 그냥 자발적으로 떠나는데, 그게 실제적으로 본인이 이제 사인해서 나가는 거지만 그 전에 이제 굉장히 외압들이 있었던 거죠.
예. 그러니까 예를 들면 제가 알기로는 그 심상정 전 의원 보좌관 아들의 보직이 있을 거 아닙니까?
음, 음, 네, 예,
그 전에 보직을 맡고 그 일 업무를 담당하고 있던 사람을 고양 캠퍼스에서 갑자기 충청 캠퍼스로 발령을 내버리고, 예.
네,
그러면 이제 출근을 할 수가 없는 거죠. 이런 일들이 벌어지죠. 예.
맞습니다. 그리고 처음에 뽑을 때도 대부분 지금 이 산학협력단 안에서는 맨 처음에 TO가 났던 게 충청 캠퍼스에 인력이 필요했었어요. 근데 인사 공고를 낼 때 갑자기 고양 캠퍼스에서 인력을 뽑은 거예요. 그러니까 아예 맞춤형으로 처음에 뽑아갖고 뽑은 다음에 1년도 안 돼서 정규직으로 이렇게 전환이 된 거죠.
예. 일단 이 내용은 잠시 후에 중부대의 내부 제보자인 모 교수님을 모시고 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음, 음,
지금 정리를 해보면 심상정 전 의원의 보좌관 아들 한 명을 특혜 채용하자고 해서 없던 규정까지 바꾸거나 만들고, 예, 자격 요건도 안 되는데 정규직으로 전환해주고, 그 가운데서 이에 항의하는 비정규직, 그 산학협력단에 뽑은 건데 산학협력단에 다른 비정규직 직원 대여섯 명이 그래서 이 직원이 들어오고 나서 어떤 회사의 어떤 부당한 노동 탄압 때문에 회사를 다 떠납니다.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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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뭐 충청도로 발령을 낸다든지 너 징계하겠다고 직원들한테 끊임없이 내용 증명을 여러 차례 걸쳐서 학교가 보낸다든지 하는 요 자세한 내용은 이따 이제 제보자를 만나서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랬었죠. 네. 음, 음.